시골에서 혼자 지내는 어머니를 위해 서울에서 성공한 세 아들이 각자 음식 선물을 준비했다. 가장 큰 아들은 어머니 고단백 드시고 기운 내시라며 최고급 한우 10kg을 보내드렸다. 둘째 아들은 어머니 치아가 약한 걸 생각해 고급 영양죽 세트를 정성껏 보냈다. 막내는 조금 달랐다. 어머니께 제대로 된 식사를 대접해야 한다며 요즘 핫하다는 유명 셰프를 직접 고용해 어머니 집으로 보낸 것이다. 며칠 뒤 어머니에게서 편지가 도착했다. 큰아들에게는 이렇게 쓰여 있었다.
한우는 좋은데 내가 이빨이 약해서 씹다 죽는 줄 알았다. 아무래도 나중에 너희가 와서 먹어라.
둘째 아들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.
죽은 부드러워서 좋긴 한데 너무 부드러워서 밥 먹는 맛이 하나도 없다. 그냥 물 마시는 기분이더구나.
그리고 막내에게 온 편지는 분위기가 조금 달랐다.
셰프는 요리를 아주 잘하더라. 근데 힘도 좋고 잘생기고 딱 내 스타일이더라.
막내는 편지를 읽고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다.